이 부분들은 이제 유착을 풀어주고 위쪽은 당겨 내려오도록 흡입 플러스 이제 유착을 좀 풀어줘요.
여기도 흡입돼요, 같이?
당연하죠.
응.
흡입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인데 허리 라인이 원래 갖고 있는데 피부들이 좀 처지면서 이제 남아있는 지방들이 좀 보여요.
네.
이 라인에 있는 지방들 좀 제거를 해서 허리 라인을 좀 최대한 만들어주고요. 전체적인 부분을 거상과 같이 병행해서 이 부분을 좀 제거를 하면 훨씬 더 시너지가 있을 것 같아요.
지금은 전체로 하는 복부거상술, 그 다음에 양쪽으로 이쪽에 남는 피부가 있다면 조금 확대식으로 좀 넘어가야 될 거예요. 왜냐면은 요 길이랑 그 다음에 요 길이로 봤을 때 요 길이를 떼고 나서 요 길이가 두 배만큼 늘어나서 여기 다 덮어야 되니까. 근데 여기가 과연 여기까지 내려올까는 조금 의문이에요. 지금은 일단 제왕절개 흉터 자체도 좀 되게 양호하고 좋은 편이라서 일단 그 흉터선은 일단 둔 채로 안전하게 내릴 수 있는 선으로 먼저 디자인을 하고 수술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
네.
혹시나 박리하고 더 당겨봤는데 충분히 내려오겠는데 싶으면은 그 부분에 있는 흉터를 마저 제거하고 더 당겨 내릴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일단은 지금 정도에서는 저는 절개는 아마 한 요 정도 선이 될 것 같아요.
네.
최대한 제거할 수 있으면은 제거를 할 거고, 길이는 대략 한 요 정도 선. 근데 여기서 조금 연장이 될 수도 있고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최종적인 흉터를 얼마만큼 내릴 수 있느냐가 제가 봤을 때는 수술 과정에서 조금 관건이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최대한 좀 가리고 내릴 수 있는 데까지는 내리고 수술은 진행하도록 노력은 해볼게요. 뭔가 더 궁금하신 점 있을까요? 일단은 뭐 경험해보셨지만 이게 흉터에 대한 어떤 일부분만 좀 내려놓고 결정한다고 하면은 사실 되게 만족할 만한 수술이 될 거예요.
네.
흉터는 최대한 예쁘게 잘 봉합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잘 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어쩐 일로 <laughs> 팔거상하고 왜 또 수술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세요?
복부를 <laughs> 욕심도 생기고 이렇게 이왕 한 김에 좀 원하는 거 다 하고 싶어가지고 사실
네. 근데 복부거상은 또 조금 다른 부위고 막 이러니까 좀 걱정 안 되셨어요? 저희 후기 다 보셨을 텐데.
저는 팔 거상을 제가 이미 한번 해봤어가지고 그냥 되게 설레고 기분 좋게 왔어요.
약간 믿음이 또 이끌었나요?
네.
그냥 워낙 계속 관리도 잘 해주셨고 원장님 수술하신 것도 너무 만족스러웠어가지고 기분 좋게 왔어요, 그냥.
어떤 부분이 제일 고민이셨어요?
사실상 서 있을 때는 이제 옷에 가려져 있으니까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다가 앉아 있으면은 아랫배 이렇게 뭉치잖아요. 앉아 있으면 이제 묵직하게 접히니까 크롭티나 이런 것도 못 입고, 그러니까 정작 여기에는 살이 그나마 없는 편이어서 근데 여기에 너무 뭉쳐 있으니까 짧은 티를 못 입겠더라고요.
네.
거상, 팔 거상도 한 김에 또 크롭도 한번 입어볼까 <laughs> 싶어서. 이제 복부는 신랑만 아는데 오히려 신랑이 하라고 추천해줬어요.
하라고,
그러니까 너무 너 스스로가 되게 만족하는 게 자기 눈에 보여서 기분이 좋다고. 제가 고민할 때 오히려 신랑이 해! 라고 해줘가지고 왔어요.
남편분이 협조를 또 잘 해주신 <laughs> 복이시네요.
네.
똑같이 회복 관리가 되게 중요한 수술이에요. 초반에도 또 약간 예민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관리 잘 하셔서 목표하셨던 옷을 입고 저희 만나는 걸로.
네.
옷 사시면 연락 주셔야 돼요.
옷 샀어요.
아, 또 샀어.
네, 샀어요.
미리. 알겠습니다. 오늘 수술 잘 받으시고 회복도 잘 하시고 저희 다음번 내원 때 다시 뵐게요.
네, 감사합니다.